지금 우리 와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대부분 행복해 하잖아. 너무 까불어서 <laughs> 문제긴 한데 너무 행복해 하니까. 근데 나는 아이들의 공부의 성과보다도 아이들이 어느 장소에 와서 그렇게 행복하고 밝은 상태로 있다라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우리 교육의 목표는 달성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 아이들이 어느 순간 자각이 오, 오지. 아, 나 열심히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건 사실은 의도되는 문제가 아니야. 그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아이를 씨앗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 지금은 팥이 필요하니까 이 시, 얘는 팥으로 키워야지 해서 콩인데 팥으로 키워줄 수 없는 거와 마찬가지로 각각 아이들마다 가지고 있는 성격과 역량과 다양한 좋아하는 기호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제대로 클 수 있는 행복한 조건만 우리가 제시해주고 가능성만 자신감만 북돋아 줄 수 있으면 그 자체로 훌륭한 교육이 되는 거지. 거기에 이제 한 가지 플러스하고 싶은 거는 이성적인 역량. 그 이성적인 역량 중에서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같이 있는 식구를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좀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으면 더 베스트겠지. 노력하려고 하지 마라. 노력은 내가 흥미가 있고 관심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내가 노력을 짜내는 거는 사실은 모르겠어. 그거는 약간 결이 다른데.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 황수관 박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 사람이 웃음이 건강해진다고.
음,
근데 그 사람 얘기로는 억지로 웃어도 건강에는 도움이 된다.
음.
일부러 하하하하하 소리 내서 웃어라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은 나도 억지로 노력해서 공부하는 것도 의미가 없진 않겠죠. 근데 사실 내가 진짜 즐기면서 재밌게 그렇게 공부하거나 뭐 어떤 활동을 하거나 그런 것만큼 그렇게 좀 효율적이기도 하고 뭐 시간을 좀 행복하게 채워간다라는 느낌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게 사실은 일일이 다 말로 하기는 어려운데 굉장히 많이 많은 요소들이 엉켜 있죠. 바로 연관성이 다 있죠. 경제적인 가치를 좀 배제하려고 하는 측면도 있지만 경제적인 가치가 우리한테 주는 그 그 인센티브, 그 흡입력이 또 있잖아요.
음.
야, 내가 월급 이거 달성하면 어우, 이달에 천만 원 받을 수 있어. 그러면 그 천만 원이 엄청난 인센티브 역할을 하니까, 유인력, 노력하게 되는 그 계기가 되니까 그런 것도 사실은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분명히. 이제, 이제 그런 걸 완전히 배제하라는 뜻, 뜻은 아니고, 근데 분명한 건 내 가치를 살려서 내가 살아, 삶을 살다 보면 그것들은 자연적으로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따라 붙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목표가 돼야 될 거는 사람들한테 동의를 얻을 수 있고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들어내거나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